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그것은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부된 교회의 모습일 텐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 특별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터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성령을 주시며 죄사함의 권세를 주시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를 보낸다. 여기에 교회의 본질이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신부로서 예수님처럼 예수님에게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라는 겁니다. 되게 동적이죠. 교회는 정적으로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을 침노하시고 또 점령하시고 또 이 땅을 변화시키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신부된 교회도 예수님께로부터 파송되어서 이 땅을 침노하고 점령하고 변화시키는 예수님의 몸된 신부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특별히 이렇게 보냄을 받은 신부된 교회에게 주님께서 성령님을 허락하십니다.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뿐만 아니라 죄 사함의 권세를 주셔, 주십니다. 사실 일터교회의 비전을 주시면서 주님께서 첫 번째 무기가 용서라고 말씀했습니다. 보냄받은 주님의 신부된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 사함의 권세를 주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생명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그 증거를 받는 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회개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역교회든지 일터교회든지 교회의 본질은 주님께 보냄을 받은 자로서, 보냄을 받은 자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영이심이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죄 사함의 권세를 갖고 예수님 대신 이 땅에서 예수님 역할하는 예수님의 신부된 예수님의 몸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께 보냄을 받은 자로서 그 산업 영역이 엔터이면 엔터, 경제이면 경제, 아니면 방송이면 방송, 그 영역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침노하고 점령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변화시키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성령 충만함과 또 죄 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첫 번째 무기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 보냄을 받았으면 모든 것을 주님께서 공급하시는데 예수님의 모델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 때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하나님께 파송받은 사도, 천국의 선교사 되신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복음을 전하실 때 혼자 사역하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열두 제자를 제자면서 협력자로 붙여주셨고 여러 여인들을 후원자로 붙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자는 주님께서 협력자, 동역자를 공급하시고 후원자를 붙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협력자와 후원자가 물론 시간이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어, 마련되지 않는다면 과연 주님께 보냄을 받았는지 테스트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의정부에서 십오 년 개척을 했는데 후원자, 협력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물론 주님의 은혜로 그래도 붙여주셨는데, 그러고 볼 때 과연 의정부에 주님께서 보내시는 것이 맞았나? 사실 개척하라, 그거는 분명히 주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장소가 의정부였을까? 그런데 오히려 강남의 여덟 개 일터교회를 개척하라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오히려 주님께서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 후원자를 붙여주시고 또 어, 협력자를 붙여주시는 것을 통해 아, 주님께서 오히려 어, 저에게 우선적으로 어, 일터 사역을 맡기셨구나. 귀납적으로 어, 주님의 뜻을 어, 확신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었는데요. 중요한 것은 주님께 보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의 보내신 것이 확실하다면 시간은 걸릴 수 있어도 주님께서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또 후원자를 붙여주십니다. 왜요? 이것은 내 일이 아닙니다. 사실 십오 년 개척하면서 제가 개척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어, 프론티어 미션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그 사역자의 사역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역이시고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신부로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서 주님의 보냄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주님께서 동역자를 공급하시고 후원자를 공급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결코 혼자 사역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어, 이와 같은 예수님의 모델을 따랐던 첫 번째 교회가 바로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교회의 네 가지 디엔에이를 우리에게 잘 보여준 어, 교회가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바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말씀했던 것처럼 그들은 첫 번째로 사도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공동체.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기록된 로고스 하나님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성령님께서 허락하신 레마의 말씀 또한 포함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신부라면, 예수님께 보냄을 받았다면, 예수님의 몸된 교회라고 한다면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이것이 그 공동체가 보냄받은 공동체라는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일입니다. 사역자 개인의 목소리가 나면 안 됩니다. 보내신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음성, 예수님의 가르침이 충만한 보냄받은 공동체가 교회고 일터 교회입니다. 둘째, 서로 교제. 사도행전에서 서로 교제는 단순히 시간을 함께하는 교제가 아닙니다. 위로하고 공감하는 차원의 교제가 아닙니다. 재산까지 나눴다. 공산주의하고 차이는, 공산주의는 타율적이지만 초대교회는 자율적으로 성령 충만함 가운데 재산까지 나누고, 또 떡을 떼며, 이 떡을 떼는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증거하는 예수님의 떡과 잔을 나누는 그와 같은 어, 성례고요. 또 오로지 기도하기. 기도는 찬양까지 포함한 예배를 의미합니다. 예배, 교육, 교제, 또 성례. 이와 같은 것들이 예수님의 신부로서, 교회로서, 몸으로서 어, 모습을 감당했는데, 그러나 이 네 가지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모델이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을 온전히 드러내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핍박을 허락하셔서라도 흩어지게 하셨는데, 흩어진 사람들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증거해서 어, 세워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인데, 안디옥 교회가 보다 본래적인 교회의 디엔에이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 네 가지, 사도의 가르침, 교제, 떡을 떼는 거, 기도하는 거, 플러스 이제 안디옥 교회가 아, 교회의 예루살렘 교회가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하게 하셨는데, 바로 사도를 파송하는 부분입니다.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을 안수하여 보내니라. 이 안디옥 교회에서 비로소 보냄받은 공동체로서의 온전한 모습이 회복됩니다. 사도의 가르침, 교제, 떡을 뗀, 기도 플러스 보냄받은 공동체. 이 다섯 가지 교회의 핵심적인 디엔에이가 완성됩니다. 교회의 본질은 예수님의 신부요, 예수님의 몸으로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보냄을 받은 것처럼 이 땅에 보냄을 받은, 특별히 지역교회는 지역을 주님의 통치가 되어질 수 있도록 침노하고 점령하고 변화시키는 사명을 감당한다면, 일터교회는 영역, 엔터면 엔터, 방송이면 방송, 또 경제면 경제, 정치면 정치, 그 영역에 파송된 보냄받은 자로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고 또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고 찬양하는, 플러스 보냄받은. 여기서 누구를 보내실지 결정하시는 것도 성령님께서 하십니다. 내가 불러시키는 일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금식하고 기도하고 안수하고 보내게 되는데, 역시 보냄받은 어, 바나바와 사울을 안디옥 교회에서 후원하고 또 바나바와 사울이 동역자로서 협력자로서 같이 가게 되어 바울과 실라, 또 바울과 디모데, 이렇게 동역자들을 하나님께서 붙이시고 인도하십니다. 결론적으로 교회의 디엔에이 뭐냐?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교회는 반드시 보냄받은 예수님의 신부 된 공동체, 몸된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의 터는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도들과 선지자들, 선교사님들과 또 어, 그들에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어, 제시하는, 또 확증하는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습니다. 사실 우리 한국교회는 미국 또 영국 그 선교사님들의 사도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죠. 그러므로 교회는 반드시 선교사님과 사도들과 정렬되어 있어야 됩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시고 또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님 안에 성전이 되어가고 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님 안에 함께 지어져 가는데, 교회는 성령 충만하심과 죄사함의 권세를 주셔서 사람들이 회개하고 복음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됨으로 천국과 정렬될 수 있도록, 천국과 화목될 수 있도록. 그래서 교회는 천국의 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죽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물론 그렇게도 하지만 이 땅에서 주님의 통치를 풀어내는 천국의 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모쪼록 우리가 지역교회도 섬기면서 또 일터교회도 섬기는데 지역으로 파송되었건 영역으로 파송되었건 보냄받은 자로서의 예수님의 신부된, 예수님의 몸된 공동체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성령 충만함과 죄사함의 권세를 갖고 주님의 보내시는 부르심을 확신하면서 교회의 본질적 사도의 가르침, 또 교제, 또 떡을 뗀, 기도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어디로 보내시든지 간에 순종할 수, 이것을 위해서 사실 예언의 은사를 받은 또 선지자들의 직임을 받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도는 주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실 것든지 순종하며 가는 자들이고, 선교사님들이죠. 또 선지자들은 주님의 음성을 어, 잘 듣고 또 위로하고 권면하고 덕을 세우면서 어, 주님의 인도하심을 풀어내는, 특별히 현대교회에서 이와 같은 어, 사도, 선지자의 은사와 직임들이 더 강조되어야 되는, 움직이는 교회로서 보냄을 받은 공동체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역교회 또 일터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그 교회의 본질적인 정체성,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교회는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로서 또 몸된 공동체로서 보냄받은, 움직이는, 파송되는 교회라는 정체성을 살펴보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한 곳에 머물러 있는 예루살렘 교회처럼 또 변화산의 베드로처럼 그와 같은 우를 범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께서 어디로 보내시든지 간에 대가 지불하며 순종하며 나아가서 두루 다니시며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셨던 예수님처럼 두루 다니며 생명의 복음을 증거했던 사도 바울과 같이 지역이면 지역, 영역이면 영역, 주님의 나라를 온전히 증거하는 화해의 복음, 예수님의 죄사함의 복음을 증거하기에 부족함 없더라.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도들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또 교제하고 떡을 떼고 주님의 죽으심 오실 때까지 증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주님께서 어디로 보내셨습니까? 순종하는 부족함이 없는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로서의 온전한 모습을 회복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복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